야, 내가 한 방에 오라고 했지? 응? 한 방에 오라고 했어, 안 했어? 이게 숨는 거 봐라. 야, 일로와. 어디서 엄마가 말, 말씀하시는데, 어? 뒤를, 뒤를 돌아봐. 어? 혼나? 뭐야, 눈곱이야, 뭐야? 검은 거, 뭐야, 이거? 응? 엄마가 지저분한 거 싫어한다 했지? 그래요? 안 그래요? 으이구, 맨날 맞고 그래도 좋다고 있고, 씨. 으휴, 좋단다. 아주 편안해 보이네. 아이고, 내 새끼. 아이고, 예뻐요. 우리, 우리 애기. 우리 애기. 후, 아, 피곤해. 음, 잠은 안 오네. 음. <laughs> 코, 코, 코. 코코볼. 아, 졸려. 어디가? 안 돼, 가지마. 안 돼, 가지마. 안 돼. 넌 내 거란 말이야. 어디가? 어디가? 똥꾸녕 귀여운 공댕이. 공댕이 어디가? 일로 와. 안 돼, 가지마. 일로 와. 엄마랑 같이 있자. 알았지? 아이고, 예뻐. 아이고, 내 새끼. 아이고, 내 새끼. 오늘은 뭐 할 겁니까? 자고 먹고 싸고 그럴 거죠? 다 알고 있어요. 산책 갈까? <laughs> 산책. 산책 갈까?
아이고, 아이고 좋아. 아이고 꼬리 흔드는 거 봐. 산책할까? 산책. 이 새끼. 알았어. 미안해. 이따가 가자. 낮에 가자, 낮에. 알았지? 지금 너무 추우니까. 엄마 감기 걸리면 어떻게 된다고? 너한테 승질 부릴 거야. <laughs> 그니까 감기 걸리면 안 되겠지? 구지구지 내 새끼. 어이구 내 새끼. 아이고 내 새끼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요. 아이고 좋아요. 여기까지 힐링 영상이었습니다. 빠염!